5월 1일 8시 달선 유튜브에서 경매나라 18만 마일리지가 진행됩니다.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본방사수하세요. 뭐야? 알것 같다, 알것 같다. 아, 나무 걸쳐야 돼? 야, 미친, 야! 홀리 쉣!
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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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쩔지.
이거 동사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무에 걸쳐야 돼?
아니, 아니, 걸치면 안 돼.
아, 그래. 오, 됐다! 오! 홀! 오! 오, 대박! 와지네요!
쩔지.
오! 이거 여러분들, 이거 맥한테 해주면, 친구들 해주면, 하면 인싸각이야. 근데 나이트 보시 주는 링크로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
진짜. 준비해라, 준비해라.
뭔데, 뭔데?
마음의 준비. 잘 봐라, 진짜 개쩐다.
뭔데?
잘 봐라.
뭐길래? 야, 나봐, 별의 커비 같냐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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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야! 어! 야! 야, 미친! 야! 맵을 탈출한다고? 아, 야! 빨리 해, 동순아, 빨리 해, 빨리 해. 아, 너, 동순, 아, 얘 아니지, 맞다.
아, 형, 기다려봐, 엉커.
어! 가고 싶다고! 됐다, 됐다. 여기서, 어디서 어떻게 가, 이제? 야, 진짜, 씨. 너 이거 어떻게 찾은 거야? 솔직히 말해. 야, 너 운영자 아들이지?
아니, 아니, 뭐, 그냥 아니, 막, 할지도 없어서 날라다녔거든?
너 운영자 살짝 알려주지. 여기 뚫린다. 달라달라. 동순아, 빨리 와봐. 여기서 또 갈 수 있어?
나 창문 가는데, 여섯 더 갈 수 있어.
가, 오, 진짜 가봐.
어?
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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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아니, 떨어졌다, 실수로.
동순아. 왔다, 왔다, 왔다.
맞지? 봐봐, 나 봐봐.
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좀 어렵거든, 여기서는.
오!
봐봐, 나 보고 있어.
야!
뭐야?
어디야?
떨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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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다.
동순아, 잠깐만. 어깨 쓴 거야? 어깨 썼어?
몰라. 저, 투명벽 있어, 여기.
나 해볼게, 나 해볼게. 동순아, 오케이. 오.
나 이러 오면은, 나, 맞아.
아, 진짜 레전드 아니지, 아니, 형님들 이런 버그 대체 세상에 어딨어요. 여기 있네요. 와.
형, 그, 뒤에 공간으로 와봐.
어디? 여기?
여기, 여기. 나 있잖아.
와, 미친, 진짜. 레전드다.
맞지? 개쩔지? 진짜 뒤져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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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쁜 놈아!
에.
안 돼! 동수 개나!